수저 살균기 추천 영상입니다. 독일, 비스카, XDGRA-909 등 가성비 최고 제품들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위생적인 식사, 이제 걱정 없어요. 독일 수저 살균기가 31% 할인된 23,460원에 꼼꼼하게 살균 소독하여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식기세척기 옆에 두고 사용하면 더욱 좋아요. 4위입니다. 주방 위생을 책임지는 멀티 수저 살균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53% 할인된 30,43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살균과 위생적인 식기 관리를 지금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위생적인 식사 준비를 위한 필수템 비스카 UV LED 멀티 수저 살균 건조기가 놀라운 가격에 꼼꼼하게 살균하고 건조하여 더욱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위생적인 식사 준비를 도와줄 UV 수저 살균기 23% 할인된 32,790원에 만나보세요. 수저를 깨끗하게 소독하고 건조해 언제나 청결한 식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 1위입니다. 아름다운 빙열 옥색의 율아트 연잎 물감종지 세트, 붓받침, 필세, 수저받침으로 활용 가능해요. 동양화, 캘리그라피, 민화 등 다양한 예술 활동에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3%